라즈베리파이 3로 에뮬머신 월광보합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라즈겜동에서 제가 많이 도움을 받았고 거기 가시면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단순하게 좀 간단하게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 방식을 동영상으로 선보이는 것 뿐이고요. 그러면 우선은 라즈베리파이 3에 넣을 SD카드 만드는 것부터 시작할게요. 저는 공 SD카드가 있다고 쳤을 때 이거를 먼저 포맷을 해야 되겠죠. SD카드 아답터에다 놓고 컴퓨터에다가 연결을 하면은 나오죠. 지금 SD카드 내장되어 있는 거는 기본 윈도우하고 설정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라즈베리파이 전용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포맷하고 이미지를 써야 될 거예요. 그러면은 포맷부터 먼저 시작하고, 네, 이거 D 드라이버에 있는 거, 그리고 퀵 포맷으로 하고, 저는 용량이 크지 않아요. 한 16기가짜리 포맷 할게요. 이거 D 어디에다가 포맷 할 건지 확실하게 보고, 괜히 잘못하면은 다 날아가니까, 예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포맷은 완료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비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미지 파일을 집어넣으려면은 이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구워줘야 돼요. 여기서 보면 이미지 파일 넣는 거, 그리고 어디다가 넣을 건지 라이트 하면 되는 거고, 그리고 이미지 파일은 올려놨으니까 그거 다운받으시면 될 거고, 저는 이미 다운받아 놨으니까 다음에 이거 됐고 D 드라이브에다가 쓸 거예요. 그러면은 시작되는 거고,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20분 정도 걸리니까 진행되는 것만 보고 바로 넘길게요. 한 20분 정도 걸리죠? 이거는 편집해 가지고 바로 넘길게요. 20분이 훅 지나가 버렸고, 조금만 더 남았는데 그 이미지 굽는 거라든지 포맷하는 거라든지 그런 거는 특별하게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다운받고 진행시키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시간만 지나면은 다 끝나는 건데, 예, 제일 중요한 게 그 SD카드 안에다가 그 롬 파일을 집어넣는 거, 그거를 할 수 있으면은 본인이 마음에 드는 그 롬 게임 파일을 다운받아 가지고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. 그 FTP 프로그램 사용해서 그거 하면은 되는 거고, 그러면 이제 뭐 제가 간단하게 집어넣은 그 마음의 게임, 뭐 네오지오 게임 뿐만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이라든지 뭐 닌텐도 게임도 다 이제 그 안에 SD카드 안에 집어넣으면은 그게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완전히 에뮬메신을 만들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또 두 번째가 그 키 설정하는 부분이에요. 키 설정하는 부분은 그 뭐가 문제냐면은 한 번씩 그 뺐다 꼈다 하잖아요. 조이스틱을 건다든지 아니면은 패드를 낀다든지 할 때 이게 계속 설정되어 있으면, 끼워져 있으면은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데, 이거를 다른 조이스틱이나 그런 거를 먼저 끼는 거에 따라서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키 설정이 딱 엉켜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끼워 놓고 그 사용할 때만 그 라즈베리 월광보합처럼, 월광보합은 딱 끼워져서 고정되어 있는 상태잖아요. 그래서 언제든지 그 키면은 그 키 설정이 엉킬 일이 없는데, 이거는 완전히 에뮬머신처럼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있게 하니까 그 조이스틱을 분리해 놓고 사용하니까 그 가끔가다 이제 키가 엉켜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, 그럴 때마다 한 번씩 키 설정 해주면은 그 뭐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특별하게 어려운 점이 없어요. 그래서 키 설정을 한번 제대로 해보면은 다음부터는 그런 일이 생겨도 문제가 없는 거죠. 예, 이거 굽는 거 이제 다 됐고, 그러면은 이 SD카드 안에 그 레트로파이 이미지가 이제 들어간 거예요. 이걸 바로 이제 TV에다가 HDMI 케이블로 연결해 가지고 전원 집어넣으면은 바로 한글화된 그 레트로파이 에뮬머신이 이제 나올 거예요.
제가 좀 전에 키가 엉킨다는 이야기는 2인용 했을 때 얘기입니다. 조이스틱 두 개 가지고 했을 때 그 키가 엉키는 거고, 조이스틱 한 개 가지고 하는 1인용 할 때는 키가 엉킬 일은 없어요. 그럼 몇 번을 끼웠다 뺐다 USB 단자를 끼웠다 뺐다 하더라도 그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상태로 1인용은 키가 엉키는 일이 없는데, 조이스틱 두 개 사용하는 2인용 할 때는 키가 엉키니까 그것만 좀 잘 조심하시면 될 거고, 그래서 뭐 키 엉킨다 그래도 다시 키 설정 해주면은 문제가 없고, 그리고 한번 꽂은 상태로 계속 두면은 빼지 않고 계속 두면은 키 엉킬 일은 없고요. 그건 뭐 하시면서 조금씩 아실 거예요. 근데 뭐 2인용 하는데 별로 그렇게 문제는 없고, 예, 이거 아까 이미지 파일 SD카드에다가 지금 다 구워놨고, 이 상태로는 지금 안에 게임 롬 파일도 없어요. 그리고 키 설정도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할 거예요. 키 설정하고 롬 파일 집어넣는 거. 우선은 딱 넣자마자 이렇게 전원을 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키 패드가 하나 탐지됐다고 이렇게 느끼는 거고, 저는 이 게임 패드로 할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보면 ABXY가 있죠. 근데 이거를 ABXY로 할 거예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네오지오 게임 쪽에서 그 키 설정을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할 거고, 제가 뭐 매뉴얼 같은 거 보내드린 게 있는데 여기 보면 이 그림대로 할 겁니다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F키를 누르면은 종료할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키보드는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. 키보드는 기본 세팅이기 때문에 설정 안 해줘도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. 계속 누르면은 뜨죠. D-pad 위에 위, 아래, 좌, 우. 이거 뭐 잘못해가지고 다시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나중에 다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 뭐 특별히 걱정 안 해도 되고, Start, Select, ABXY를 이거부터 할게요. ABXY, ABXY 이거 A, B, X, Y 이것만 조심하시면 되고, 왼쪽 숄더, 왼쪽 숄더, 오른쪽 숄더, 왼쪽 트리거. 이거는 저를 이걸 hotkey로 할 거예요. hotkey도 나중에 네오지오나 그쪽 거기 게임에서 할 때, 네오지오 게임 할 때 중요한 키니까 이거는 그냥 넘어갈 거고, 그러면 아무 버튼 누르면은 그냥 넘어가는 거 설정 안 되고, 그 다음에 오른쪽 트리거 이것도 누르고, 왼쪽 엄지 버튼 꾹 눌러주고, 다시 왼쪽 엄지 버튼, 아 이거구나. 왼쪽 엄지 버튼 눌러주고 오른쪽 엄지 버튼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아날로그 위, 아래, 좌, 우, 그 다음에 오른쪽 아날로그 위, 아래, 좌, 우. 이거는 그 패드가 딱 이거에 가장 적합하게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이걸로 그냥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이거 많이 편해서 괜찮아요. 그 다음에 hotkey, 아까 사용 안 했던 이거를 눌러주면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OK.
A 버튼 누르나? 뭐였지? 네, 이게 저장이 됐어요. 샘플로 몇 가지, 한두 가지 게임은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는 우리가 사용할 게임들을 이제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설정으로 넘어갈게요. 지금 4번까지는 다 했고, 레트로파이 키보드 랜 케이블 설정. 자, 레트로파이에서 우선은 지금 16기가 SD카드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를 full로 다 채워 넣어 줄게요. 확장시켜 주는 거죠. A 누르면은 실행이고, 라즈파이 설정 들어가고, 그 다음에 6번에 Advanced Option, 키를 Y 하고 좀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1번. 자, 이제 1번 하려면은 Y를 눌러주고 1번 해야 되죠. 그 다음에 Select 이거를 눌러주고 A, B, X, Y B 버튼을 눌러주고, 그러면 이제 메모리 카드가 다 됐다는 거 이게 나오는 거예요. 됐고, Finish X reboot. 예, reboot 해야 되죠. 그러면 이제 메모리 카드가 쫙 늘어난 거고, 다음에 이제 이게 제가 지금 뭐 TV에서 하는 게 아니라 모니터 HDMI 케이블로 연결해 가지고 하는 거래 가지고 한 번씩 바꿔줘야 돼요. 됐죠? 이거 지금 재부팅하는 과정이고요. 뭐 닌텐도 네오지오, 뭐 플스 여러 가지 게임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지금 롬 파일 안 들어가 있어 가지고 못 하는 거고. 자, 이제 IP 주소를 확인해야 되죠. 그래야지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레트로파이 설정에서 IP 표시. 자, 여기 보면은 192.168.0.102 이렇게 IP 주소가 나오니까 그거를 적어 놓으세요. 자, A하고 B하고 AB 버튼을 이렇게 설정하는 거고, 그럼 이제 다 됐죠? 이제 롬 파일을 다운 받으시고 그 다음에 FileZilla를 실행하셔야 되는데, 이거는 화면을 좀 바꿔야 되겠네요. 이거는 TV 화면이니까.